안녕하세요. 여행의 이 일차입니다. 어제는 토부 에어포트 나리타 호텔에서 잤습니다. 조식 식사를 위해 일 층 식당으로 갑니다. 기본적인 조식 뷔페식입니다. 식사 후 호텔 주변 아침 산책을 합니다. 산책하다 생각해보니 차라리 렌트카 업체로 걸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렌트카 업체로 걸어갑니다. 거리가 대략 이 킬로미터 정도여서 걸어갑니다. 걷다 보니 벚꽃도 만개하였습니다. 지인분과 같이 열로 걷어갑니다. 생각보다 인도가 작아서 조심히 걷습니다. 이제 공항을 지나갑니다. 위로 비행기가 지나가는 도로 같습니다. 이 정도 오니 뭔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걸어온 거리가 남은 거리보다 많습니다. 갑자기 이니셜D 성지순례가 걷기 여행이 되었습니다. 일본은 맨홀도 일러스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봄이라 농사 준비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목로를 지나 드디어 큰 길로 갑니다. 드디어 마흔 분 만에 에이치엠 렌트카 업체에 도착합니다. 역시 외국은 내가 빌린 차를 주지 않습니다. 혼다 엔박스입니다. 많은 고민 끝에 그냥 경차를 탑니다. 좌회전은 작게, 우회전은 크게. 일본의 많은 세븐일레븐에서 차량을 공부합니다. 경차 엔진은 육백육십 씨씨, 미션은 십이 티입니다. 마력은 오십이 마력입니다. Adaptive cruise와 뒤문작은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있습니다. 내비는 영 아니어서 핸드폰으로 구글맵을 사용합니다. 일본은 경차의 천국입니다. 일단 도로가 좁습니다. 중앙선도 없는 데가 많습니다. 일반 세단은 가격도 비싸고 세금도 비싸고 크기도 크니 일반인들은 경차를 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full size 컨버터블 에스씨 사백삼십이입니다. 두 번째 지인을 태우러 공항으로 갑니다. 제이터미널에서 지인을 태웁니다. 그리고 군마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아스팔트의 포장 상태는 한국보다 좋아 승차감이 좋습니다. 점심으로 동네 스시집으로 갑니다. 가격은 한국보다 싼 것 같습니다. 모든 초밥이 천사백 엔 정도입니다.
한국에서 먹는 맛과의 차이는 못 느낍니다. 밥 먹고 나오니 동묘입니다. 지나가다 갑자기 들른 곳입니다. 다시 차를 타고 군마 쪽으로 이동합니다. 군마 넘버를 다른 야리스가 보입니다. 일본의 대표견 시바견도 보입니다. 군마 넘버를 다른 야리스가 보입니다. 오늘은 군마의 오누마 호수 근처까지 갈 예정입니다. 편의점에서 커피와 간식을 삽니다. 편의점에서 간식으로 나가는 돈이 쏠쏠합니다. 편의점을 들르는 이유는 화장실을 쓸 수 있어서입니다. 벤츠 에스엘케이 아백칠십이 오랜만에 보입니다. 멀리 산이 보이는데 아직 눈이 남아 있습니다. 세 명이 번갈아 가며 운전을 하니 짧은 시간에 많이 이동이 가능합니다. 산으로 갈수록 날씨가 추워집니다. 사월인데도 많이 추워집니다. 근처 동네를 지나갑니다. 역시 여기도 동전 세탁소가 있습니다. 원조는 일본이겠죠. 베스타 승합차의 원조입니다. 게다가 풀 사륜구동입니다. 버스를 타고 오면 엄청 고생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산으로 올라갑니다. 와인딩 코스가 나타납니다. 와인딩 코스인데 일방통행입니다. 아카기산 주위를 돌아봅니다. 오누마 호수에 도착합니다. 여기서부터 이니셜D의 와인딩 코스가 시작됩니다. 호수에 내려 호수를 감상합니다. 아직 눈이 녹지 않아 춥습니다. 아카기산은 레드선즈의 코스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타쿠미가 커트런으로 승리를 합니다. 와인딩 코스가 만화 영화와 완전히 같습니다. 이 다리가 승부처를 나타내는 다리입니다. 여기를 먼저 통해야 승리합니다. 지나가다 보니 버스가 갑니다. 그 동영상의 버스인가? 이제 이카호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카호 쪽에 온천이 많아 무작정 갑니다. 달리다 지쳐 저녁을 먹습니다. 저녁은 맥도날드 세트와 마트에서 산 스시입니다. 배가 고파서인지 꿀맛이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저녁 시간을 놓치면 마트나 맥도날드로 가야 합니다. 밤 도로를 달려 이카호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숙소는 못 구하고 다카사카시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결승점의 다리입니다.